바이크 블루스.
자, 가보자. 고프로 세팅 됐고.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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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눈빛
No! God, please, no! No!
아, 오늘은 12월 31일 마지막 날이네. 당연히 타줘야 되겠지? 날씨는 영하 6도인데 엄청 껴입고 나왔어. 참바. 아니, 이렇게 막히는 길을 가려고 내가 오늘 나온 게 아닌데. 야, 먼지가. 아, 이번 연도 다사다난했다. 코로나 떠나고 내년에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모두 다. 그래도 이번 연도에 제일 잘한 건 오토바이 탄 거야. <laughs> 오늘 살만한데, 진짜 생각보다. 어차피 정처 없이 다니는 거니까. 어휴, 춥다. 안 되겠다. 어우, 손 시려. 안 되겠다. 집에 가자. 나 여기 모르는 길이야. 처음 와봐. 아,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아, 이거 진짜 안 되는 거 같아. 안 되겠다. 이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다. 손가락이. 아, 너무 시려. 여기서 우회전하면 그 충전머리 코스 마지막에 그 속도를 좀 낼 수 있는 코스가 하나 있는데, 걸로 가서 돌아서 집에 가려고. 너무 추워. 가볼까? 여기 무슨 절이 있더라고. 저거 절인가? 뭐 아무튼. 아, 너무 춥다. 추워서 정신이 없나. 너무 추워. 아이고, 추워. 돼지겠다. 아이고, 손가락이 시려워라. 아이고, 빨랑 비켜라, 이 아들아. 집에 가야 돼. 추워 죽겠다. 웬만하면 이 앞잡이 안 하는데.
오늘은 해야겠다. 아, 너무 춥다. 아이고, 춥겠다. 아, 진짜 이거 못 참겠네. 추워, 추워. 아이고, 손가락이 없어, 없어. 내년에는 촬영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열심히 일하고 싶다. 아, 추워, 추워. 많이 추워. 그래도 고가는 좋지. 시원하지. 이거 많이 올라갔다. 높이 올라갔네, 벌써. 여기가 원래 홈플러스 있던 부지거든, 신중동역에. 근데 홈플러스 없애고 이걸로 올렸는데, 우리는 여기 사니까 홈플러스 걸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되게 좋았는데 없어져가지고 좀 그랬었어. 근데 왠지 홈플러스 들어오고도 남을 크기인데? 아, 아까 나올 때 와이프한테 3시? 막 이러고, 아, 너무 짧은, 막 이랬는데, <laughs> 씨, 나오자마자 들어가고 싶어. 아, 손이 시렵다. 하, 이거 뭐 유튜브 올릴 것도 없는데? 계속 삑삑삑 한다. 안녕. 틀렸어. 고프로도 다이. 내 손가락도 다이.